천사백칠십사 번 포물선 이것 위에 서로 다른 두 점이 직선 y는 x에 대해 대칭일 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그렇습니다. 포물선이 있고 직선이 있는데요. 어떤 두 점이 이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을 합니다. 자, y는 x에 대한 대칭은 a, b라면 이것이 b, a가 돼야 되는데요. 여기 대입하면 성립해야겠죠. B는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그리고 a는 b제곱 마이너스 삼 비, 이것이 모두 성립해야 됩니다. 한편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루트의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a의 제곱이니까요. 이것은 루트의 이의 a 마이너스 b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식을 이용해서 이 값을 찾으면 되는데요. 좌변은 좌변끼리, 우변 우변끼리 빼면 b 마이너스 a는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삼의 a 마이너스 b니까요. a, b는 a, b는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요. a 빼기 b는 영이 아닙니다. 양변 나누면 일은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삼 돼서 a 플러스 b는 a 플러스 b는 여기 마이너스 일이죠. A 플러스 b는 이가 됩니다. 자, 한편 두 식을 더하면 a 플러스 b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삼에 a 플러스 b죠. A 플러스 b가 이였으니까 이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육 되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팔이 됩니다. 자, 그럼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이에이비를 뺀 것이 a제곱 b제곱의 합이니까 이것이 팔 돼야 되죠. 이를 대입하면 에이비의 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에이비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죠. 자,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사 에이비 빼는 거니까 a 플러스 b는 이였으니까 제곱하면 사고요. 에이비가 마이너스 이니까 곱하면 플러스 팔 됩니다. 그러면 이 곱하니까요. 루트 이십사가 되겠죠. 이것은 이 루트 육이 되겠네요. 정답 이 번입니다.